아, 아니 인테리어가, 아니 제가 우리 잘못 들어온 거 아닌가? 여기 호텔 로비 아니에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이사장님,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예. 아이고, 먼 길도 고생했습니다.
제 병원 잘 찾아온 거 맞죠?
예, 맞습니다.
아니 입구가 호텔 그냥 라운지의 느낌이고, 와, 에어컨이 로비만 네 대.
음, 음. <laughs> 그다음 파악했어요?
예.
오.
와, 내부가 너무 멋진데요?
그래요. 한번 가보실까요? 예, 여기는 우리가 그 폭이 전고가 삼천이백, 삼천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넓게 우리가 폭을 잡았었고요.
음.
인테리어가 어두우면 우울해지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밝음을 이렇게 추구하게 돼서 우리는 여기가 지금 실평수가 우리 구백 평입니다.
어. 와.
구백 평이라서 폭을 한번 보십시오.
어, 그러니까요.
네, 네.
이게 예를 들면 뭐 환자분들끼리 또는 의료진 분들하고 이제 걸어가다 보면 좀 좁은 병원들이 좀 있잖아요.
네, 그렇죠.
좀 부딪히기 마련이고 좀 이렇게 끌고 가다 보면은 이동이 좀 불편할 수 있는데 너무 넓어가지고 <laughs> 사실 이게 진짜 뛰어다녀도 되겠어요.
음, 음, 음. 일반 병원 같으면 이런 인테리어 할 필요도 없어요. 우리 이제 암 환자들께서 계시기 때문에 이런 병원을 갖다가 인테리어를 이렇게 깔끔하게 하지 않으면 환자들이 정신적인 어떤 음, 스트레스까지 가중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죠.
음, 음, 음,
그래서 우리 병원에서는 굉장히 마음까지 또 치료할 수, 마음부터 시작하니까.
아,
만병의 근원은 마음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공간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음, 야, 와, 전체적으로 진짜 깔끔하고 쾌적합니다, 진짜.
그러죠.
네.
어, 우리 병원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잘 쾌적함을 유지해서 만들어놓은 것 같아요.
아, 아니 여기서는 지금 운동을 다들 열심히 하고 계신데요.
음. 우리 환자들께서 어, 체력 안배를 위해서 요가나 여러 가지 다양한 그 프로그램을 지금 이래 가지고 있습니다.
어, 어.
그래서 우리 요가실이 다른 어떤 프로그램보다 환자들이 호응도가 되게 좋아요.
이야, 아니 운동을 지금 다들 너무 열심히 하고 계신 것 같아서.
그죠?
아,
큰 프로그램 중에 하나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니 근데 여기는 또 보니까 족욕 <laughs> 시스템이 그냥 전체적으로 여긴 족욕실이다 이런 느낌이 나는데, 아니 병원에 없는 게 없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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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이 족욕실은 환자들이 이 체온을 일 도 올리는데 면역이 달라지거든요.
음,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아침 같은데 족욕을 하고 부터 시작을 하면 그 체온이 올라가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이건 지금 편백을 해놨어요.
음.
편백나무를 이래 해서 쾌적한 환경에서 족욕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안마기하고 같이 해놨죠. 이게 족욕을 하고 몸을 따시게 해서 안마를 하면 몸에 되게 좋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마음에 좀 안정을 취할 수 있는 이 커뮤니티다 이렇게 봐도 되겠네요.
음, 그렇죠.
오, 시스템이 진짜 너무 좋아요.
쾌적하죠.
예.
어, 그래서 우리 환자분들께서 굉장히 마음의 안정을 찾아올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